안녕하세요, 재테크 농부입니다. 최근 구독자분들께서 궁금해하셨던 Arqit Quantum과 레드와이어 관련하여 최근 소식 및 주가 급등 이유 등을 분석한 영상입니다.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해당 영상은 개인적인 의견일 뿐 참고만 부탁드립니다. 요즘 들어 Arqit Quantum이 계속해서 오르고 있습니다. 제가 소개해드렸을 부분이 아마 십칠 달러쯤 됐을 듯한데 그 당시 저와 같이 매수하셨던 분들은 꽤 큰 수익을 봤을 듯합니다. 저번 주에 오미크론 이슈가 있었던 날도 무려 십삼 퍼센트 이상 올랐고 지금도 풀이장에 십 퍼센트 가까이 오르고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저번 주 금요일 저는 약 백 퍼센트의 수익을 보고 팔았습니다. 아무리 찾아봐도 급등할 만한 호재가 없는데 계속 상승했기 때문이죠. 최근에 아이온큐도 동일한 이유로 정리했던 적이 있습니다. 지금까지 들고 계신 분들은 저보다 훨씬 큰 수익을 보고 있을 텐데 왜 이렇게 급등하는지 이유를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Arqit Quantum의 lockup 물량을 분석해보고 현재 유통되고 있는 물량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보시면 시월 사일 Arqit Quantum은 lockup 연장을 발표했습니다. Lockup 물량은 총 칠십 퍼센트에 달하며 이천이십이 년 삼월 삼십일까지 육 개월간 실적 발표 이후 이 차 거래가 종료되는 시점에 lockup을 해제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십이 년 삼월 삼십일일 이후 실적 발표일이 언제인지가 가장 중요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이 차 거래라는 뜻은 Second Full Trading Day라고 하는 것을 보니 실적 발표 후 이 거래일 뒤에 해제되는 뜻합니다. 그래서 현재 유통되고 있는 물량은 삼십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즉, 현재 기관들이 뭔가 장난치기에는 아주 적은 물량입니다. 지금 영상에 보시는 ARQQW, 이 주식이 뭘까요? 스팩 주식을 하시는 분들은 아실 겁니다. 바로 warrant 주식입니다. Warrant 주식은 일반주 한 주를 바꿀 수 있는 권리가 있습니다. 하지만 공짜가 아닙니다. Warrant 한 주에다가 화면에 보시다시피 십일 점 오 달러를 추가 지불해야 한 주로 바꿔줍니다. 근데 지금 ARQQ 일반주 한 주가 얼마죠? 삼십사 점 팔오 달러입니다. 그러면 이해가 안 가지 않나요? 아무나 지금 이 warrant를 사서 보통주로 행사하면 한 주당 무조건 십오 달러의 수익을 벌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자세히 알아보면 바로 이 warrant를 일반주로 전환할 수 있는 기간이 있습니다. 지금 warrant를 사도 바로 바꾸지 못한다는 뜻입니다. 이십이 년 이월 팔일부터 warrant를 일반주로 전환할 수 있기에 현재 warrant는 Arqit Quantum의 적정 가격을 십구 달러 정도로 보고 있는 듯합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중요한 게 보통 스팩 합병을 하게 되면 기관들이 이 warrant를 많이 가지게 됩니다.
이월 팔일이 다가온다면 이 보통주와 warrant 차이가 많이 줄어들 것이고 결국 기관들은 큰 수익을 보기가 힘듭니다. 주식 가격이 계속 올라간다면 기관들은 십일 점 오 달러만 내고 보통주를 바꾸면 되기 때문에 큰 수익을 볼 수 있지만 기관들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 듯합니다. 이 그래프를 보면 현재 Arqit Quantum의 공매도 이자를 보여주는 그래프입니다. 주황색이 바로 공매도 이자율입니다. 보시면 십일월 이십삼일 사백사십삼 퍼센트의 이자율을 찍었고 저번 주 내내 이자율이 이백 퍼센트가 넘었습니다. 즉 현재 공매도를 할 수 있는 수량이 극히 없다는 뜻입니다. lockup이 해제가 안 됐으므로 주식이 많이 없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왜 이렇게 기관들이 공매도를 많이 하려고 할까요? 앞서 말씀드린 warrant의 수익을 극대화하기 위해 헤지를 하는 것이죠. 상승장에서 혹시 모를 하락장이 올까봐 인버스를 타듯이 말이죠. Arqit Quantum이 삼십육 달러에서 계속 오르면 좋겠지만 많은 기관들은 현재 삼십육 달러보다 아래로 떨어질 것이다 라고 보고 공매도를 치는 것입니다. 그러면 Arqit Quantum 가격이 떨어졌을 때 그냥 warrant를 들고 있는 것보다 훨씬 수익이 나기 때문이죠. 그래서 기관들은 헤지를 하려고 공매도를 치고 있었는데 이것을 본 세력들이나 다른 기관들이 Arqit Quantum의 유통 물량이 별로 없는 것을 보고 숏 스퀴즈를 발생시키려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주가를 계속 끌어올리고 있다는 추측들이 많습니다. 결국 지금의 주가 상승은 기관들의 싸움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비슷한 예가 다른 종목에도 있었다고 합니다. 잘 아시는 퀀텀스케이프와 니콜라입니다. 지금 보이는 이 두 개 차트가 서로 비슷해 보이지 않나요? 저 당시에 엄청난 호재 뉴스들을 퍼뜨리다가 갑자기 급락했습니다. 퀀텀스케이프는 기관들이 lockup 해제 전에 주가를 엄청나게 끌어올렸는데 그것 말고도 또 다른 이유가 있었습니다. 앞서 보여드린 Arqit Quantum처럼 숏 스퀴즈를 일으키려고 했다고 합니다. 그 당시에도 공매도 이자율이 엄청나게 높았다고 합니다. 제가 Arqit Quantum에 대해서 계속해서 찾아본 결과 호재 뉴스도 없고 엄청난 공매도 이자율과 여러가지 인터넷 자료들을 모아서 추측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추측이기에 제 의견이 백 퍼센트 맞지 않다는 점을 꼭 참고해주세요. 올해 초에 있었던 대표적인 숏 스퀴즈 종목입니다. 몇 주 만에 몇천 프로 오르다가 또다시 몇 주 만에 오백 달러 부근에서 오십 달러까지 떨어진 종목이죠. 물론 지금은 그래도 꽤 올랐지만 과연 그 당시 누가 오십 달러까지 떨어졌을 때 버텼을까요? 그리고 이렇게 다시 올라갈 줄 알았을까요? 앞서 보여드린 니콜라와 퀀텀스케이프도 고점 부근에서 들고 계셨으면 기본적으로 마이너스 팔십 퍼센트 이렇게 찍혀 있었을 것입니다. 어느 누가 이 수익률을 버틸 수 있을까요? 그렇기에 저는 이렇게 기업의 가치와 전혀 상관이 없는 내용들로 인해 주가가 상승할 경우 모든 수량을 매도합니다. 제 투자 기준에도 맞지 않으며 이렇게 번 수익률은 금방 다시 떨어지기 때문이죠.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Arqit Quantum은 분명히 좋은 기업이고 저는 다시 떨어지면 매수해볼 생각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지금 당장은 절대 투자할 생각이 없습니다. 만약에 숏 스퀴즈가 터져서 백 달러 이상 간다 해도 후회하지 않을 듯 합니다. 제 투자 기준에 맞지 않기 때문이죠. 그 다음은 많은 구독자분들께서도 궁금해하셨고 저도 궁금했던 레드와이어 소식들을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보시다시피 블루 오리진과 파트너십 발표 후 십칠 달러까지 올라갔다가 최근 회계적인 문제로 실적 발표를 연기하면서 급락했습니다. 그렇다면 새로운 실적 발표 일정은 언제인지 어떤 뉴스들이 있는지 분석해 보겠습니다. 특별한 뉴스는 없었지만 실적 발표 일정에 대한 뉴스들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일단 실적 발표를 연기한 자세한 이유는 없지만 레드와이어 사이트를 가보면 작은 회계 문제가 발생하여 해당 사실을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에스이씨에 자발적으로 보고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현재 레드와이어는 에스이씨에 어떤 문서들을 제출했을까요? 이 자료를 보시면 레드와이어는 십일월 십오일 에스이씨에 실적 발표 지연 통지서를 제출했습니다. 그러면서 레드와이어 측은 현재까지 회사는 이전에 제출한 재무제표에 대해 아직 정확한 확인을 하지 못하고 있다. 회사는 가능한 빨리 실적 보고서를 제출하려고 노력하고 있다라고 밝혔습니다. 이러한 제출로 인해 에스이씨에서는 오 일간의 유예기간을 줬습니다. 하지만 십일월 이십이일까지 제출해야 되는 실적 보고서가 없습니다. 즉, 유예기간을 놓친 것이죠. 이것이 의미하는 게 무엇일까요? 에스이씨에서 정해준 날짜를 어기게 되면 계약 위반으로 처벌 및 벌금, 증자를 통한 자본조달 불가능, 심하면 상장 폐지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물론 이러한 상장 폐지는 보통 육 개월 이상 제출하지 않으면 발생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다른 지연회사들의 평균적인 제출기간은 사십일 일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현재까지 레드와이어 제출 지연기간은 십일월 십오일부터 계산하면 십사 일 정도 지연됐습니다. 조금 더 찾아보니 레드와이어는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는지 재무기획 및 분석 인원을 직접 채용하고 있습니다. 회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하여 이렇게 직접 채용 공고를 올려 모집하는 듯합니다. 어쨌든 실적 발표 연기는 악재입니다. 계속해서 이 지연 기간을 계산하여 평균 지연 일정인 사십일 일, 날짜로 계산하면 이십일 년 십이월 이십오일까지 이 실적 보고서가 제출되는지 여부를 잘 확인해야 할 듯합니다. 저도 물론 레드와이어 주주로서 계속해서 모니터링하고 지연 일정도 체크해서 분석해드리겠습니다. 절대 투자 추천 의견이 아닌 개인적인 의견이니 참고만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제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